매일매일 유산소를 했어요. 밖에서 뛰는 거를 일과 마무리처럼 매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뭔가 유산소나 뭔가 러닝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처음 제가 이제 이거를 시작한 지 한 2달 좀 됐는데, 2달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, 2달쯤 됐나? 일단 기분 전환도 되고, 몸도 너무 건강해지는 게 느껴지고, 그리고 체력도 오르고, 그리고 굳이 생각을 많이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그러니까 무언가를 할 때 뭐 행복해야 된다든지 좀 기분 전환을 해야 된다든지 꼭 이유를 붙여서 생각하고 그랬는데, 그러지 않고 그냥 좀 아무 생각 없이 뛰게 되고, 네, 아무 생각 없이 노래 듣고 이러는 게 너무 좋아져서 약간 일과 마무리처럼 돼버렸습니다. 그렇게 똑같이 제 일상 이제 일하고 콘서트 준비하고 뭐 계속 그 삶에서 밖에서 러닝하고 유산소 하는 것만 추가했는데 조금 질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오면은 그 얘기는 꼭 해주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. 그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네.